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어, 아이들의 생활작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사실은 생활작업이라고 함은 어, 아이들이 하는 것보다는 어른들이 일 년 동안에 어, 하는 어떤 작업들을 이야기합니다. 아이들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, 어른들이 하는 어, 일을 하는 것을 보고 제가 아이들은 그것을 놀이에도 초대하고 또 그것들을 가지고 아이들은 여러 가지 생각하고 자기가 경험한 것들 이야기 나누면서 그 삶의 어떤 창의성들이나 이런 걸 훨씬 더 많이 어, 놀이에 초대한다고 이야기를 했고, 아이들의 놀이의 어떤 주제들은 아이들이 경험한 어른들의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슈타이너는 어, 인위적인 어떤 학습이라든지 가르치는 것보다 어른이 스스로 어, 즐겁게 일하는 것이 가장 살아있는 교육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런데 우리 어머님들은 또 우리 아버님들은 정말 살아있게 내가 즐거운 일들을 하고 있나라는 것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요즘 어머님들이 저에게도 이야기하시는 것들이 음, 아이들과 함께 할 때 어른들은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. 어, 아이들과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영유아기의 아이들은 지금 어른, 엄마를 도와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사실은 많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생각하실 때에는 아이와 있을 때에는 아이와 놀아주는 게 어른들의 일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, 사실은 아이들은 부모들을 모방해서 놀이에 초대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부모님들이 하고 있는 생활 작업 모든 일들이 사실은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놀이의 어떤 요소가 될 수도 있고, 또 어, 영유아기 시기에는 모방과 모범을 굉장히, 어, 모방을 굉장히 중요시한다고 제가 이야기했었잖아요. 그래서 어머님들이 아이와 함께하는 모든 삶에서의 일들을 할 때 진정성을 가지고 기쁘게 일하십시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. 아이들은 엄마가 지금 기쁘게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일하는 척하는 건지 누구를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건지 아이들은 다 알고 있다. 그래서 어, 발도르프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의 교사들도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 안에서는 보여주기 위함보다는 정말 교사가 즐겁게 그 일을 행하고 있을 때를 많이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생활 작업, 아이와 함께하는 그 시간에 어, 어른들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? 음, 요즘에 이제 한 자녀 키우는 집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아이들이 혼자 있기 때문에 심심해요. 그래서 어, 제가 아이랑 항상 놀아주고 있어요 하는 부모님들이 많으세요. 그런데 어, 아이들은 스스로 자기가 할 놀이를 찾아야 하는데 사실 어른들이 개입하다 보면 아이들이 생각할 수 없는 어, 엄마들의 창의성들이, 부모들의 어떤 창의적인 어떤 놀라운 것들이 아이들에게 이제 전해지기도 하지만 아이가 생활, 생각할 수, 어, 생각을 하거나 뭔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뺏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, 생활 작업이라는 부분을 우리가 일 년을 쭉 놓고 본다고 했을 때에는 부모들이 아이가 함께하고 있는 그 순간에 어, 아이가 모방할 수 있는 부모들의 일들을 좀 찾아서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생활작업이라는 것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생활작업의 특징이라는 것은 일부러 계획하거나 막 하기보다는 정말 있는 그대로 삶 속에서 어, 어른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즐겁게 하는 행위를 할 수 있다라는 거가 어떻게 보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어, 생활 작업은 어떻게 보면은 삶의 목적이기도 하지만 그 내용 자체가 생활인 거예요. 그래서 음, 아이들이 부모가 즐겁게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도 그것을 놀이에 가지고 와서 즐겁게 놀이를 이끌어 갔을 때 아이는 성인이 됐을 때에도 또 자라면서도 아, 일이라는 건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일이야 라는 것들을 제가 아마 놀이를 설명했을 때에도 한번 이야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어, 일 년 동안에 우리가 어, 절기나 매월마다 할 수 있는 어, 작업들이 있을 거고 또 매일 이루어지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어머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어머님들이 일 중에서 아이들이 눈으로 보고서 느낄 수 없는 일들이 지금은 굉장히 많아졌어요. 저 때만 해도 엄마가 직접 빨래판에 빨래를 해서 어, 꼭 손으로 짜고 해서 널, <laughs> 밖에 나가서 널어놓고 말르면은 가지고 들어와서 개고 이런 것들 우리가 많이 봤다고 한다면 지금 시대의 아이들은 엄마가 모아놓은 빨래를 그냥 단추 하나만 누르면 말라서까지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빨래라는 그 기능이 어떻게 세탁기가 만들어졌지라는 걸 눈으로 보지 않아서 아이들은 어떤 삶의 근원적인 것들을 많이 잃어버리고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어머니들이 생활 작업을 같이 하는 그 과정 중에서는 아이들이 눈으로 그 작업이 처음과 끝까지를 한번 이렇게 다 볼 수 있는 것들이면 참 좋겠다. 그리고 아이들이 재밌게 놀고 있는 환경 속에서 어머님이 한쪽에서 어, 뭐 바느질을 할 수도 있고 마늘을 깔 수도 있고 어, 직접 삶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할 수도 있지만 어, 우리가 꼭 삼월이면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. 봄이 오니까 이제 겨울옷들을 집어넣고 봄옷들을 바꾼다든지 두꺼운 이불들을 좀 정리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사실은 아이들이 부모님들이 하는 것들을 보면 아, 다음에 이제 한 살이 더 먹은 봄에 아이들은 아, 또 엄마가 그런 일을 하겠구나. 어, 이렇게 옷 작은 거 이렇게 정리할 때 아이도 기꺼이 그 일을 함께 참여하면서 와, 이 옷이 이렇게 이제 작아졌으니까 동생 줘야겠다. 아, 이 옷은 너무 두꺼워서 엄마가 이제는 서랍 속에 넣어놔야겠다 할 때 아이도 그 일을 기꺼이 엄마를 도와서 뭐 이렇게 서랍에 이것 좀 갖다 놔, 뭐 이런 것들도 도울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뭐 집안일을 본다면 이제 삼월 정도 되면은 지금은 <laughs> 메주 담그고 어, 저기 된장을 만드는 집들이 거의 없겠지만 삼월에 이제 우리가 어, 절기상으로 본다고 한다면 이제 된장과 간장을 만들 시기예요. 그래서 뭐 그런 일들을 할 수 있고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은 어린이집에서는 그런 일들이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불이나 침구나 이런 것들, 겨울 것들을 조금 세탁하고 봄의 것들을 좀 꺼내놓고 그리고 아이와 함께 뭐 어, 작은 화분에 봉숭아 씨를 심어서 오월달 이제 아 팔월달 정도 돼서 이제 그 더위가 막 무더위가 찾아올 때 <clears throat> 아이랑 같이 손톱에 물들이는 것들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내가 심은 씨앗이 이제 물을 주고 가꾸어가는 과정들을 보는 것도 저는 생활 작업에서 우리가 아이들이 함께 이 세상이 이렇게 우리는 함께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고 있구나를 또 어, 자연이 주는 어떤 힘이나 절기를 느낄 수 있는 것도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어머님들이 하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, 들어요. 그리고 생활 작업이라는 것들이 어려운 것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는 아이들을 뭔가 가르치려고 하면 자꾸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, 어, 움직이면 안 돼, 만지지 마, 기다려줘, 그렇게 하는 거야, 이건 안 되는 거야 라는 우리가 너무 많은 어떤 한계나 도전이나 이런 거에 부모님들이 많이 힘들어할 수 있는데 이런 작업들은 엄마가 몸으로 보여주는 걸 아이들이 지켜보면서 따라하는 것들이 되기 때문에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모방, 어, 모방을 통해서 아이들이 어, 엄마가 즐겁게 일을 하고 있는데 나도 따라하고 싶어 라면서 기꺼이 할 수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의 스트레스는 좀 적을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작업을, 어떤 작업을 할 때 어머님들이 어, 예를 들어서 마늘을 까야 돼 라고 한다면 지금 바구니에 마늘을 이만큼 가져와서 오늘 이거를 아이가 놀 때 난 다 깔 거야 라고 도전적으로 어머님이 마늘을 깐다고 하면 이거는 어머님이 즐겁게 해내는 작업이 아니라 이건 해치워버리는 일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아이들과 함께하는 곳에서 어머님이 마늘을 까나, 깐다면 마늘을 까다가 아이가 어, 나 의사놀이, 병원놀이 하는데 환자가 필요한데 환자가 없네 라고 했을 때 마늘을 내려놓고 기꺼이 가서 엄마가, 엄마가 어, 지금 파, 마늘을 깠더니 손이 아파서 왔어요 라고 해서 어, 가족적으로 그렇게 놀이에 참여할 수 있다면 아이는 엄마가 일을 하면서도 나의 놀이에 귀 기울여주고 함께 참여하고 있구나라는 거에 큰 기쁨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에는 부모님들이 해치우는 일이 아니라 해내는 일, 즐겁게 그 일을 해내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일이라는 것들이 오늘 시작해서 오늘 꼭 끝내는 부분이 아니라 어, 어떤 일은 뭐 한 달이 걸리는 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일은 한 일주일 정도의 작업이 필요한 일들도 우리는 삶 속에서 있을 수 있거든요. 만약에 제가 인형을 아이가 놀이하는 데서 인형을 만든다고 한다면 처음에는 이런 그냥 천이었다가 엄마가 가위를 가지고 와서 어떤 자르고 꼬매고 하는 과정들이 하루하루 아이가 자유놀이 할 때마다 엄마가 그 옆에서 그 작업을 해서 일주일이 지난 후에 완성이 되는 거를 본다면 아이는 엄마가 즐겁게 일을 하고 있으면서 또 자기가 노는 거에도 엄마가 나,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와서 나의 필요한 부분을 해소해주는 사람인 것을 안다면 아이는 엄마의 일도 또 자기가 놀다가도 부모를 봤을 때 엄마도 즐겁게 무엇인가를 하고 있구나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안정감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아이들의 자유놀이 시간에 생활작업이 이루어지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엄마가 즐겁게 일을 하고 있을 때 아이들은 어, 엄마가 나와 직접적으로 놀아주지 않아도 엄마가 나를 보호해주고 있고 함께하고 있다라고 아이들이 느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어머님들이 일부러 시간을 내서가 아니라 아이가 조용히 잘 놀 때 한쪽에서 엄마의 일들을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음, 어른들은 이 일을 하면서 따뜻함, 기쁨, 그리고 뚜렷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일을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어, 보이지 않는 그 보호막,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엄마가 그렇게 기쁘게 일을 하고 있으면 아이는 아이 스스로가 놀고 있다고 하더라도 엄마가 충분히 가지고 있는 그 즐거움이나 기쁨, 그리고 뭔가 엄마가 어, 목표를 가지고 나를 위해서 내 거, 너, 나의 인형을 만들어주고 계시는구나. 그래서 엄마는 꼭 그것을 어, 해낼 거야 라는 부분을 아이는 쭉 보고 와서 결과물까지 볼 수 있다면 아이는 어, 정말 그 기쁘게 그 생활 작업에서 얻은 그 인형에 대한 그 소중함은 더 몇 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그리고 어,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가 놀이할 때마다 어머님이 그 작업을 조금 조금씩 해서 완성해 가시는 게 좋지, 어, 얘기한 것처럼 오늘 끝내, 오늘 시작했는데 오늘 끝낼 거야 막 이러면서 어, 뭐 해치우는 일은 절대 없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그리고 이런 생활 작업을 통해서 어, 아이들은 어떤 움직임, 신체 작업이라든가 아니면 예술 작업이라든가 아니면 자연 탐구라든가 아니면 기본 생활 습관이라든가 아니면 의사소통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생활 작업을 하면서 모든 것들을 아이들은 배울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부모님들은 어, 어떻게 그렇게 되지? 라고 의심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어떤 엄마와 아이가 화분에 어, 꽃씨를 하나 심는다고 하더라도 아이랑 같이 어, 지금 흙을 넣는 거야. 그리고 우리 돌멩이를 깔 거야. 그리고 씨앗을 한번 넣어볼까? 물을 한번 넣어보자. 아, 우리 잘 자라라고 우리 노래 한번 불러줄까? 뭐 하면서 엄마와 의사소통도 될 수 있고, 또 자연 탐구, 매일매일 씨앗을 물을 주면서 자라는 과정들을 보면서 아이들은 자연 탐구도 할 수 있고, 그 꽃을 보면서 아이가 그림을 그린다면 그건 예술 작업이랑 또, 또 연결이 될 수도 있고요. 기본 생활 습관이라는 거, 매일 가서 물을 주고 또 관찰하고 막 이렇게 사랑을 주고 이런 것들도 아이들이 화분 하나를 우리는 심었을 뿐인데 이 많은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걸 어머님들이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어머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할 때는 어른이 뭔가를 막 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뭔가 주기보다는 엄마가 즐겁게 할 때에 어, 자연스럽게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라는 걸 잊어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. 그리고 생활 작업을 하면서 어떤 교육적 효과를 만약에 어머님들은 기대, 뭘 기대할 수 있을까요? 물으신다면, 어, 세상과의 관계에서 삶의 의미를 익히게 된다라고 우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일 년 동안에 꽃이 피는 시기가 언제고 꽃이 지는 시기가 언제인지도 우리는 이야기하거나 막 가르치려고 하지 않아도 화분을 키우면서 아이들은 아, 이때쯤이면 꽃이 피고 씨를 맺더니 이제 시들어지는구나. 근데 그 씨를 잘 받으면 다음에 우리 봄에 다시 꽃을 심을 수 있어. 라는 어떤 세상과의 관계도 알게 되고, 어, 또 삶의 의미를 또 익히게 돼서 꽃을 소중히 하다 보니까 내가 사람에 대한 소중함도 생길 수가 있고요. 또 봉숭아 꽃이 피면 아, 내가 손톱에 물들일 수 있겠구나라는 어떤 삶에 대한 기대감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어, 생활작업에서의 교육 효과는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, 또 신체 형성과 판타지를 생동감 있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아이들이 무언가를 옮기고 흙을 나르고 뭐 하는 그 과정 중에서도 아이들은 몸을 많이 쓰게 되고, 흙을 너무 많이 부었을 때에는 화분에서 넘칠 수 있다라는 것도 아이들은 경험을 통해서 사실 배우는 거거든요. 물을 너무 많이 줘, 줬더니 꽃씨가 꽃을 피우지 못하고 죽, 죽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사실은 경험을 통해서, 통해서 아이들이 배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, 음, 그런 부분에 있어서, 그리고 어떤 환타지를 가질 수 있잖아요. 어떤 꽃이 필까 하고 아이들은 기대하고 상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또한 저는 교육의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사실 논리를 좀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가 꼭 어떤 책을 보고 또 아니면 어떤 뭐 어, 사전을 찾고 하면서 자꾸 인지적인 어떤 교육과 학습을 우리는 하려고 하지만, 아이가 꽃을 피워보고 갖고 가는 그 과정 속에서는 아, 이렇구나. 세상의 논리가 이렇구나. 아, 이렇게 했더니 정말 꽃이 잘 피고 이렇게 했더니 꽃이 죽는구나. 이런 어떤 삶에 있어서의 지혜나 논리를 아이들은 어, 생활작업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어, 아이들은 자발적인 놀이를 활성화하는 데에도 굉장히 즐겁게 참여할 수 있거든요. 또 신체 조절 능력 발달과 뇌 발달 뭐 이런 것들도 아이들은 어, 함께 어, 동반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생각이라는 것도 할 수 있게 되고, 또 어, 신체 조절 능력, 아까 손을 많이 기울여서 물을 줬더니 넘치고 어, 씨앗이 잘 살지 않다라는 것도 아이들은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것처럼, 그리고 인간적인 행동과 자세를 배우는 인성교육에도 효과가 있어요. 어, 꽃을 피우는 거 하나지만 우리가 정말 정성스럽게 심고 가꾸는 그 과정 중에서 아이는 감사도 배울 수 있고 기쁨도 배울 수 있고 고마움도 배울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생활작업이라는 부분들을 어머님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정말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 안에서 해낼 수 있는 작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리고 계절적으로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면 여름에 어, 아까 봄에도 이제 봄옷과 겨울옷 뭐 이렇게 교체하는 것처럼 여름에는 집에 있는 놀잇감들을 조금 세척하거나 세탁하는 일을 아이와 함께 해볼 수도 있고요. 또 어른의 일로서 엄마가 즐겁게 뭔가 덧신을 짜준다던가 뜨개질을 하면서 어, 아이는 어떤 기대감을 갖고 엄마가 또 즐겁게 콧노래 부르면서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, 엄마의 일은 이렇게 즐거운 거구나. 나도 이런 즐거움을 놀이 속에도 초대하고 또 내가 어른이 됐을 때 내 아이에게도 나도 예쁜 덮버선을 한번 만들어서 선물해주고 싶어. 이런 마음도 생길 수 있는 거니까요.
그래서 저는 어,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생활 작업이라는 부분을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에 어, 해치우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어, 다가서고 노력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